영웅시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달라진 K-팝 팬덤 문화 속에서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행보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거 화려한 선물과 대규모 서포트가 팬심의 상징이었다면 이제는 가수의 이름으로 실천하는 기부가 가장 진정성 있는 응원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가 있습니다. 영웅시대는 임영웅의 생일과 데뷔일을 비롯한 의미 있는 날마다 소아암과 백혈병 환아 지원, 수해 이웃 돕기, 취약계층 후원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며 기부하는 팬덤의 대표 사례로 언급돼 왔습니다. 누적 기부액이 수억 원대에 달할 만큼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실천은 단순한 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기부 응원은 금액이나 규모의 경쟁이 아닌 취지와 의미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누구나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보여온 성실함과 따뜻한 이미지 그리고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는 영웅시대의 응원 방식에도 자연스럽게 반영됐고 그 결과 팬덤과 가수가 함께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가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됐습니다. 엔터업계 역시 영웅시대를 성숙한 팬덤 문화의 상징으로 바라보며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가 팬들의 자발적 기부 활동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기부 응원은 팬과 가수가 함께 성장하는 새로운 팬덤 문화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